싸먹겠습니다. 음, 음, 요즘 먹는 게 너무 재밌다. 예전에는 그냥 한 끼 때우는 느낌이었으면 요즘은 같은 걸 먹어도 아, 이거 어떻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먹어요. 이 식빵 너무 맛있어. 전 식빵에 버터 발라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뭔가 맛이 많이 나는 게 싫어. 막, 막, 음, 막 때려 넣은 거는 별로고, 아, 크루아상, 과자도 새우깡, 근본. 음. 이 빵이 버터 발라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. 파스키에 브리오슈 트레세 식빵. 아무튼 우리나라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묘하게 빵에서 상큼한 향이 나는데 아, 빵 자체가 맛있어서 빵에다가 버터만 발라도 너무 맛있어. 그래서 요즘 아침 식사는 거의 이 식빵에다가 버터 싹 바르고 계란 하나는 아쉽잖아요. 계란 무조건 두 개. 닭가슴살이에요. 개맛있... 그냥 맛있어. 그냥 음 맛있어요. 거의 요렇게 아침을 먹고 있어. 음, 음. 계란 맛있어. 진짜 잘 먹죠. 그리고 이제 후식. 단맛이 아예 없는 플레인 요거트. 거기에다가 딸기잼을, 딸기잼을 살짝 곁들여가지고 먹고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파는 그냥 요플레보다 훨씬 안 달아요. 끝. 너무 배불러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 주째 꾸준히 먹고 있는 비움 효소. 사실 효소를 안 먹어봐서 뭐 다른 효소랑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그냥 맛있는 맛이야. 인절미랑 미숫가루 중간 맛? 근데 좀 더 미숫가루에 가까운? 근데 미숫가루도 그냥 미숫가루가 아니고 좀 달달한 미숫가루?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렇게 탁 털어 넣은 다음에 입에 이렇게 좀 옴뇸뇸뇸 하다가 자칫 들숨을 잘못하면 위험할 수 있어. 그래서 <laughs> 물을 딱 한두 모금만 마셔요. 근데 막 물에 희석해서 에잇 하고 넘겨야 되는 또 그런 맛은 아니거든요. 그냥 맛있어요, 진짜로. 뭐 이걸로 극단적으로 막 살을 빼겠다, 아, 쪘으니까 조졌다 빼야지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원래 화장실을 잘 못 가요. 어, 그래서 화장실 가는데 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상당히 편해진 것 같아요. 그 스무스하게 예, 뭐 디테일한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. 우리 서로를 위해서. <laughs> 근데 제가 벌크업이 된 게 튀긴 거, 기름진 거 이런 걸 좀 많이 먹다 보니까 속이 너무 더부룩한 거예요. 소화기관이 별로 썩 좋지가 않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딱 밥을 먹고 나면 식후에 한 포씩 탁 때리는 거죠. 그리고 이 효소의 활성도를 나타내는 역가 수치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어, 한 포당, 예, 한 포당 일십, 백, 천, 만, 십만, 삼십만 천오백 유닛이 포함되어 있어서 굉장히 높은 편이고 뭐 쓰잘데기 없는 성분은 안 들어갔다 그래요. 그러니까 이 화장실 갔을 때 이렇게 스무스하게, 어? 좋은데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네. <laughs> 화장실을 잘 못 가니까 유명한 주스나 내보내는데 좀 용이한 친구들 많이 먹어봤거든요. 근데 그런 제품들은 좀 변비이신 분들 아실 거야. 탁 먹으면 그 이후에 스케줄을 비워놔야 돼. 이 거사를 다 치르고 나면 약간 <laughs> 진이 빠져서 <laughs> 전쟁 끝난 사람 마냥 하, 불태웠다 좀 이런 느낌인데 이 효소를 먹어보니까 그런 건 없어요. 그냥 일상생활은 평온하게 유지를 하되 아, 조금 화장실을 갈 때 스무스해진 느낌. 여튼 먹던 대로 먹으면서 식후에 가볍게 한 포 때리면 다음날 오후가 굉장히 편안해지는 친구다. 아, 굉장히 작기 때문에 휴대하기 편하고 맛도 있는데 체질 관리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좋다까지 짧게 말씀을 드리고요. <laughs> 이제 좀 이따가 운동을 피티를 받으러 가야 돼서 헬스장에서 만나시죠. 안녕하세요. 진아의 두 번째 자아입니다. <laughs> 또 일을 두 번 하고 있어요. <laughs> 젠장. 이 아몬드 브리즈 개맛이거든요. 운동 갔다 오면 맛있어. 다 맛있어 그냥. 공기도 맛있어. 그리고 점심은 제가 버택스 덮밥에서 밥을 미리 시켜놨어요. 러닝머신 뛰면서. 그리고 이거는 집 오는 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사왔어요. 아, 이 집이 커피 잘하거든. 인도 바바부단이라는 그 원두인데 여러분 한번 잡숴보세요. 맛있어. 음. 자, 미국식 닭고기 덮밥을 시켰습니다. 아, 맛있겠죠? 아, 음, 맛있어. 어, 맛있지? 맛있지? 아, 맛있지 그럼. 이 칠리 오일인데 요건 밥에다 한두 방울 탁 떨궈가지고 착착착착 비벼가지고 먹으면 그냥 개맛. 봐봐, 박수 친다 이제.
박수 왜 이렇게 많이 쳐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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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우 맛있어. 어우 맛있어. 제가 백종 아저씨처럼 한 입 먹어볼게요. 이 손가락, <laughs> 손가락 이렇게 돌려줘야 되거든 이거. 그리고 막 진지해. 어. 재밌네. 아, 현타 온다. 끝! 다 먹었습니다. 아, 이거거든. 어, 어, 이거거든. 아, 좋아요. 이 오일이 살짝 매콤해가지고 이 뒤에 이 딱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싹 입안을 한번 헹궈줘야 돼요.
아니, 그 원래 그 라면이 아니고 양배추 피자라고 제가 요즘 좀 꽂힌, 아, 맛있더라고. 그거를 탁 피자 치즈 탁 올려가지고 탁 해가지고 탁 해먹으려고 했는데 아, 약간 속이 느끼한 거예요. 어, 왠지 모르겠어. 몰라. 좀 오늘 약간 좀 체한 느낌? 그러니까 체했을 때는 또 진라면 매운맛, 어, 진매가 또 진리이기 때문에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아까까지만 해도, 나는 점심 때까지만 해도 좀 건강하면서 건강하지 않은 그런 거를 집밥을 해먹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사실 라면도 그렇다? 계란을 넣을 거예요. 음. 계란을 넣으면 단백질, 탄수화물, 지방, 단탄지가 이 완벽한 식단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마침 아이디어스에서 예전부터 사보고 싶었던 겉절이가 있거든. 그 겉절이를 샀는데 오늘 도착을 한 거야. 어, 어떡해. 어쩔 수 없잖아요. 근데 겉절이를 양배추 피자랑 먹는다? 좀 이상하잖아. 뭐 그렇다는 거예요. 네.
아, 또 이 일관성이 없이 오디오가 여기 또 안 들어갔어요. 김치 한 입. 응? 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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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아, 맛있어. 개맛있어. 어.
개맛있어. 오늘 하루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이렇게 오디오가 안 들어간 줄 알았으면 앞으로는 쌉소리만 할까봐요. 예. 아무튼 너무 맛있는 진아 새끼였다. 행복했다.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. 안녕. 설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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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거지. 뽀독 뽀독 뽀도독 과당탕. 쏴 과당탕. 쏴.